아니, 안 주면 가. 왔네, 빨리 출발, 출발. 길발 출발.
아, 선생님, 저 마지막에 슬로우 슬로우 이거.
마지막에 오케이. 슬로우 좋다.
형님보다 더 슬로우.
내가 슬로우, 슬로우 좋아하는데.
형님보다 더 슬로우구나.
내 슬로우 찍어줄게. 한번 가보자. 가고 싶은데. 자, 슬로우 라이딩 하면 더 있습니다.
저는 슬로우 슬로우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에스에스라, 에스에스. 어휴, 럭박 오늘 첫방. 슬로우 라이딩 좋았어.
이제 타고 왔지.
슬로우, 슬로우. 몸풀기. 그렇지, 몸풀기. 어휴, 우리 길베카님 A코스, A코스를 선택했습니다. 와, 와우, 와우, 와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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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는 거 나다 이거.
우리 슬로우도 좋지만은 안 자빠지게 타기다. 가장 중요하다, 안 자빠지게. 아, 어제 비 좀 왔는갑네.
아, 너는 잘 살란다. 비 많이 왔어.
어?
비 많이 왔어.
비 와였네, 보니까.
와, 너는 사실 잘 살라는데.
좋네, 놓으면.
약간 조금 했는데, 그래서 한 가끔 아, 얘가 최고 어려워.
요게, 그렇지. 요 좀 바뀌지. 속도 죽잖아, 여기서.
최대한 크게 돌면 미안해.
크게 돌아야 돼, 크게. 여기도 그렇고, 여기가 더 속도 죽잖아, 요가.
형님 여기서 먹었나?
나 안 먹었어.
여기 더 했지?
안 먹었지, 저 밑에서.
맞아.
속도 제일 나는 부분에서 뒤집었지.
솔직히 돌 들고 와노.
어?
돌 들고 와노, 바로.
진짜가.
그래.
모르겠다.
돌 뺐다. 안 돼!
<laughs>
어디 갔다 왔어요?
열심히 따라왔어요.
성철이 막 돌 빼고 간다.
돌 안 뺐어.
돌 뺐다가 두 개나 빼고 갔다.
진짜가.
돈 쳐야 될 거 아닙니까? 그냥 놔두고 갔습니까?
그래, 지금 봤으면 쳐야지.
왔으면 치우고 와야지. 안 치우고 그냥 내려옵니까, 사람이. 아.
바로 뒤에 붙어 있었어.
승우이 먼저 가요. 저 길막 하는 거 아니면 길막.
한번 가보.
상관없어, 상관없어. 내 요소 잡았잖아, 요소.
아.
요소 제일 빠른 구간에서 뒤집었다, 카니.
어, 그러면 위험 엄청 위험했는데.
큰일 날 뻔했지.
왼쪽 조심하고 왼쪽.
아, 노면 상당히 좋네요. 저, 저 밑에 뻘 아니가 혹시? 뻘 아니라?
아, 요래 전부 다.
다 요래? 여기만 뻘 아니면 된다.
어렵다.
없어? 여기는 항상 뻘이던데.
아니, 아니,
어, 진짜네. 뻘 다 내가 붙나.
없어.
오, 좋네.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저 어디고 중간에 보면 브레이크 있는 데 있잖아.
오오.
뭐, 물 보였던 거 빼고는 아무것도 없어.
진짜 뻘이 없네.
물도 다 빠졌고.
상당히 좋네. 야, 오늘 막 노면 죽입니다. 세상의 노면을 보여주고 있다, 오늘.
야, 이 물고기 이게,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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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허.
<laughs>
바로 또 보여줘야지.
뒷브레이크만 잡고 그냥 쭉 가면 돼.
물꼬리 빠졌어요.
야, 이거 미, 이거 미끄러, 여기 미끄러운 거 아이가?
아, 그, 그 물고기 타고 그대로 가면 돼. 안 미끄러워, 안 미끄러워.
해보자.
브레이크 살짝, 그, 락 안 걸리게만.
어, 괜찮네, 괜찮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이, 깜짝이야. <laughs> 아, 그러면, 저기서, 직진해 뿌리. 일로 오지 말고. 어? 아까 내려오기 전에 나무 막아놓은 데 있잖아.
예. 예.
직진해 뿌리. <laughs> 그거 훨씬 편해.
오늘 영상거리 좀 있는데. <laughs>
<laughs>